아직도 비정규직 정규직화가 되지 않아서 다시 이 년 만에 이렇게 청와대 앞에 섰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부터 전국의 열네 개 국립대학병원들이 비정규직 공동투쟁을 벌였습니다. 그 결과 열두 개 국립대학 병원들이 직접 고용으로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이루었고 지금 논의 중에 있습니다. 부산대 병원반이 아직까지도 단 한 차례 논의조차도 진행되지 않고 있어서 언제 비정규직 정규직화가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천십구 년 우리가 투쟁할 때 교육부에서 수차례 방문을 하고 공문을 보내 부산대병원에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촉구했지만 부산대병원의 이정주 병원장은 아직까지도 꿈쩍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부는 이렇게 정부 정책을 정면으로 거스르고 있는 부산대병원 병원장에 대해서 그 어떤 제재 조치도 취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공공기관에서부터 추진한 것은 민간 사용자들을, 민간 사용, 사업자, 사업주들의 비정규직 정규직화를 추동해서 우리 사회의 심각한 사회 양극화를 해소하기 위한 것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공공기관인 국립대 병원장이 정규직화를 하지 않고 있는데 민간 사용주인 병원장들이, 그 어떤 병원장들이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겠다라는 마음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과제인 비정규직 정규직화에 대해서는 뒷전으로 하고 병원장 자신의 핵심 과제인 엘코델타시티의 스마트 병원을 건립하는 것에만 올인하고 있는 국립대 부산대병원 이정주 병원장이 교육부 장관이 임명한 국립대 병원장이라고, 그리고 이렇게 처신을 하고 있는 이정주 병원장을 용인할 수 있는 것인지 저는 진정으로 묻고 싶습니다.
오늘 다시 이렇게 부산대병원 간접고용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투쟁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월부터는 교육부 앞에서 농성을 시작하면서 이제는 멈추지 않고 수위를 높여가면서 비정규직 정규직화가 완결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을 결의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한 지 삼 일 만에 인천공항을 방문해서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겠다라고 약속했습니다. 그러나 사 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부산대병원 간접고용 노동자들은 희망 고문을 넘어서 이제는 절망 고문을 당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동자들을 더 이상 외면하면 안 됩니다. 더 이상 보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청와대 문재인 대통령과 유은혜 교육부 장관이 이제는 직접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청와대 담당 수석과 교육부 장관 면담을 이 자리를 빌어서 공식적으로 요청하는 바입니다. 노조는 지난 일 년 동안 코로나십구 과제가 던진 코로나십구가 던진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공의료 강화, 보건의료 인력 확충을 위해서 구월 총파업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건의료 인력 확충 문제 중에 불법의료 근절, 교대제 개선, 그리고 주 사 일제 쟁취와 함께 핵심 요구안이 바로 비정규직 정규직화, 부산대병원 가지 정규직화부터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팔만 보건의료노조 조합원들이 함께 이 투쟁을 엄호하고 지지하고 함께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정규직 노동자 면에서도 안 되고 절망 고문을 당하도록 두어서는 안 됩니다. 청와대가 직접 나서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고 우리는 부산대병원 정규 직접 고용으로 정규직화 될 때까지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신 대로 그 현재 부산대 병원장이 그 집중하고 있다는 스마트니 에코니 이런 사업들이 사실은 사람이 없으면, 그리고 우리 노동자들이 없으면 무엇 하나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코로나십구 상황을 통해서 다 드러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병원장과 그리고 우리 정부가 이 비정규직 문제 책임 있게 해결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 투쟁에 힘을 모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음 모아서 함께 우리 요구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마지막 네 글자만 한 세 번씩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직접 고용 거부하는 부산대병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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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고문 이제 그만 정규직화 약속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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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별 철폐 고용안정 투쟁으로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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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투쟁 발언 듣겠습니다. 사 년째 투쟁 중입니다. 짧은 시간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 긴 시간이지만 이렇게 우리가 투쟁을 멈추지 않고 우리 요구를 계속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부산대학교 병원에 있는 노동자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마음으로 투쟁해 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분의 현장 투쟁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부산대병원 지부 서정관 수석 부지부장님과 부산대병원 비정규직 지부 시설분회장, 시설, 시설분회 최현철 분회장님의 현장 투쟁 발언에 이어서 청해 듣겠습니다.
예, 부산대병원 수석부지부장 서정관입니다. 촛불의 힘으로 탄생한 문재인 대통령은 취임 삼 일 만에 인천공항을 방문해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를 선언하였지만 사 년이 지난 지금도 부산대병원은 정규직화를 완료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칠 년 칠월 발표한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가이드라인에 따라 생명안전 업무를 수행하는 병원 종사자들도 정규직 전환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부산대병원은 아직까지 비정규직으로 남아있습니다. 이 이유는 분명 정부 시책을 이행하지 하고 있는, 이행하고 있지 않는 부산대 병원장인 이정주 병원장과 이를 방관하고 있는 국립대병원을 관장하고 있는 정부 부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부산대 이정주 병원장은 이천이십 년 코로나 상황에서 전 직원이 전담병원의 역할을 하고 있는 도중 마스크 업체와 골프 회동한 사실이 밝혀져 국민적 반감을 샀습니다. 공공의료기관장으로서 국가정책에 대한 이행 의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회적 책무를 다하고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 거점병원으로 지정되어 정규직 직원들과 마찬가지로 우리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코로나 확산 방지에 최일선에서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코로나 거점병원 지정 당시 시설 담당은 밤낮을 잊은 채 시설 점검을 하였고 미아 비정규직들은 감염 방지를 위하여 그 누구보다 헌신적으로 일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정주 병원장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일하고 있는 이들의 현실, 현실적인 노력을 외면하고 있고 수차례 교섭을 요구하였지만 해태하고 있습니다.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는 문재인 대통령의 공약이자 약속이었습니다. 이제는 정부가 나서야 합니다. 그런 정부의 결단을 촉구하기 위해 부산대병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오늘부터 교육부 앞에서 무기한 천만 농성을 시작합니다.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이번에는 반드시 끝장을 보겠다는 마음으로 부산이 아닌 타지에서 끝장, 끝장 천만 농성을 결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산대병원은 코로나 거점병원으로서 막중한 임무가 있고 더욱이 지역거점 공공병원으로서 부산 시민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역할도 있습니다. 이런 비정규직 노동자는 병원의 구성이지만 고용이 불안하고 정규직과 똑같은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차별받고 있다면 누가 현실적으로 코로나 확산 방지 업무를 할 것이며 누가 부산 시민의 안전과 생명에 책임지는 막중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겠습니까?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정규직화를 위해 문재인 정부의 결단을 촉구하고 이 문제가 해결될, 해결될 때까지 교육부 앞 농성을 비롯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투쟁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부산대학교 비정규직 지부 시설분의 최현철입니다. 우리 비정규직 조합원들은 코로나 상황에 병원 내 모든 구성원들과 같이 코로나 난관을 헤쳐나가기 위해 함께 고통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시설 직원은 선별진료소와 코로나 격리병원 설치 관리, 보수 업무하면서도 위험에 대한 그 어떤 고지나 교육을 없는 상황입니다. 실제 선별진료소의 장비에 대한 방역을 하는가 하면 일반적으로 방호복을 입고 코로나 병실에 들어가는 일을 해야 합니다. 심지어 엘리베이터의 이송 환자 직원들은 코로나 환자 이송 시에 모든 방호복과 보호장비를 갖춘 분들과는 같이 밀폐된 공간에 함께 이동하면서도 아무런 보호도 받지 못하고 보호장비를 요청함에도 장비는커녕 환자 이송 일체의 방역이나 지침을 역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설뿐만 아니라 미화나 주차, 보안 직원 모두 병원 내에서 항상 환자들과 대면하고 위험에 노출되어 있지만 병원은 코로나 대응에는 하청업체를 통해야 하고 한 발 뒤처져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원내 전산망과 전달체계가 확진자의 동선이나 대응이 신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지만 저희 비정규직에는 그런 능동감시와 격리에 들어가는 해도 있고 그 업무에 모든 업무에 그 배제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하여 감염 대응에 우리 스스로 걸리는 환자들도 뭐 능동감시와 격리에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감염 대응에 우리 스스로를 보호해야 할 뿐만 아니라 환자 생명과 안전을 위해서라도 직고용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하지만 부산대 병원 병원장은 역시 그것도 외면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부산대학교는 지역의 거점 병원인 만큼 환자뿐 아니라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서 그 책무를 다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부산대병원 안에서 있는 여러 가지 비정규직 노동자들에 대한 차별과 차별대와 감염, 노출된 감염 위험들을 이렇게 계속 방치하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그 당장에 있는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을 넘어서 이들이 직접 고용되어서 병원의 온전한 구성원으로서 함께 할 때 부산대병원도 지역의 거점 공공병원으로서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말씀해주신 내용 담아서 함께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차별 철폐, 고용안정, 투쟁으로 쟁취하자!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비정규직 정규직화 약속을 지켜라! 예. 다음 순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기자회견문 낭독은 부산대병원 비정규직 지부 미화분의 허경순 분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희망 고문은 이제 그만. 비정규직 정규직화 약속을 지켜라. 이천십칠 년 오월 문재인 대통령이 인천국제공항을 방문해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만났다. 정부는 비정규직의 눈물을 닦아주겠다며 오랫동안 오랜 기간 차별과 고용불안에 시달려온 비정규직 노동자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다. 그러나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열겠다던 약속을 한 지 사 년이 다 되어가고 있는 지금 수많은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여전히 거리에서 현장에서 차별 철폐와 정규직을 외치고 있다.
부산대병원의 비정규직 노동자들도 정부가 나서서 정규직화를 약속한 만큼 차별을 해소하고 고용 불안에서 벗어나 안정적으로 일할 수 있게 되리라 믿었다. 그러나 이 그 믿음은 오래가지 못했다. 부산대병원은 이천십칠 년 본격적인 논의가 시작된 이래 수십 차례 노사협의와 교섭 끝에 이천십칠 년 말까지 정규직 전환을 마치기로 노사가 합의했음에도 불구하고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은 하염없이 미루어지고 있는 실정이다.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핑계로 노동조합의 교섭 요구를 회피하는가 하면 심지어 관할 부처인 교육부가 수차례 정규직 전환 이행을 촉구해도 부산대병원은 이를 정면으로 거부하고 있다. 전국 열네 개 국립대병원 중 지난 삼월 노사협의를 이룬 전남대병원까지 총 열두 개 병원의 직접고용 노사협의와 전환을 속속 완료하고 있다. 오직 부산대병원만이 코로나십구 핑계와 병원장의 목리 정부의 미온적인 대응으로 인해 노사협의조차 열리지 않고 있다. 이에 부산대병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사 년째 이어지는 직접고용 희망고문에 고통받고 있으며 오는 유월 말 계약 만료일을 앞두고 또다시 고용 불안에 시달리고 있다. 정규직 전환이 미뤄지는 동안 코로나십구 상황에서 비정규직 노동자에 대한 부산대병원의 차별적 처우와 열악한 노동 조건은 개선되지 않고 있다. 부산대병원은 비정규직들에게 저가형 일반 마스크를 지급하다가 비정규직 직원이 능동감시 대상이 되는 경우가 발생하자 그제서야 병원 직원들과 같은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지급. 병원 내 확진자 발생 시 정규직은 즉시 조치가 이루어지는데 반해 비정규직은 조치는커녕 확진자 발생 자체가 파악되지 않아 직원뿐 아니라 환자 안전의 위협, 밀폐된 엘리베이터 아무런 보장, 보호장치가 없는 코로나 의심 환자와 함께 이동한 엘리베이터 승무원이 폴리글러브 등 보호장비 지급과 보호대책을 요구받, 요구했지만 묵살, 코로나 병동 설치 및 관리 보수를 하는 시설 현장 직원들에게 별도의 안전관리나 보상 없이 업무 지시와 위험 부담만 증가, 아무런 사전교육 없이 비정규직을 선별진료소 방역 업무에 투입, 비정규직들에게 병원 구성원으로 원내 지침을 준수, 위반 시 경계 위협하면서도 처우 개선이나 안전대책 마련 요구, 정규직화 요구는 무시, 코로나 격려금 차별 등 비정규직 노동자에 대한 위험 감염과 차별이 만연해 있는 실정이다. 부산대병원은 현재 코로나십구 거점 전담병원으로서 시민들의 건강을 지켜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고 있다. 그런 만큼 부산대병원 부산대병원 내 모두는 감염의 위험으로부터 차별 없이 보호받아야 한다. 그리고 당장의 차별을 시정하는 것을 넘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공공의료기관으로서 상시 지속 업무, 생명안전 업무에 종사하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지금 당장 직접 고용해야 한다. 정부 역시 비정규직의 눈물을 닦아주겠다는 사 년 전 대통령의 약속이 거짓이 아니라면 비정규직을 방치하고 있는 부산대병원에 대한 철저한 관리감독을 비롯해서 비정규직의 직접 고용 정규직 전환에 보다 책임있는 자세로 나서야 한다. 부산대병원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이천십칠 년부터 농성, 삭발, 단식, 파업 등 안 해본 투쟁이 없다. 그리고 올해 반드시 직접 고용을 쟁취하기 위해 다시 투쟁을 결의하고 있다. 오늘 기자회견을 시작으로 우리는 사회적 책무를 방기하는 부산대병원을 규탄하는 현장 투쟁과 더불어 정부의 역할을 촉구하는 교육부 앞 천막농성 등 집중적인 투쟁을 전개할 것이다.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우리는 부산대병원 노동자들, 부산 시민들 그리고 전국의 모든 병원자들, 노동자들과 함께 직접 고용 쟁취를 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칠일 전국 보건의료 노동조합 산업.
네, 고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요구를 한 번 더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직접 고용 거부하는 부산대병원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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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망고문 이제 그만 정규직화 약속 이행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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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별 철폐 고용안정 투쟁으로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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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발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면담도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고요. 유일하게 비정규직 정규직 협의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부산대병원에 대한 정부 차원의 관리 감독과 어, 어떻게 왜 안 되는지, 어떻게 하면 될 것인지에 대해서 고민하고 방법을 반드시 찾아서 답을 주기를 바랍니다. 저희는 말씀드렸지만 사 년 동안 싸웠고 앞으로도 우리 직접 고용 쟁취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임을 어, 다시 한번 밝히는 바입니다. 정부와 부산대병원의 책임 있는 태도, 태도로 이 문제 해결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하면서 오늘 기자회견 모두 마치겠습니다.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